자, 안녕하세요. 본좌 스튜디오입니다. 자, 오늘은 아, 제가 제보를 하나 받았는데요. 국민의힘 당에서 어, 당원 가입을 하지도 않았는데 당원 가입이 됐다라는 그런 제보가 들어왔습니다. 저에게 직접 온 건 아니고 저도 이거를 하나 걸쳐가지고 받은 건데요. 자, 보세요. 대화 내용. 청주인데요. 국민의힘의 당원 가입도 안 했는데 당원이 되었다고 하네요. 저는 허경영 총재님 열혈 팬인데, 아, 이거 참 이게 그래서 뭐 이분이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. 개인정보 유출되어 사용된 것 같습니다. 국민의힘에 전화해서 탈당 요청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게 만약에 의심이 되는 어떤, 어, 이 가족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럴 수는 있는데, 이게 의심이 되는 가족분이 없다면은 이거는 아마도 개인정보 유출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이거, 이거 심각한 사태인데요. 만약에, 어, 어떤 개인정보 유출로 인해서 개인의 주민등록번호와 뭐 전화번호, 어, 성함 이런 것들, 주소나 이런 것들이 사용이 돼가지고 국민의힘당에 억지로 가입이 됐다면은 이거는 뉴스거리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네. 어, 그래서 어떻게 왔는지 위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. 땡땡땡 당원님. 자, 위에 전화번호와, 어, 성함은 가렸습니다. 제가. 국민의힘 새 가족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입당을 결심해 주신 당원님의 소중한 마음을 잊지 않고 당원으로서 더욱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국민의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국민의힘은 당원 여러분이 주인입니다. 앞으로 당의 아낌없는 조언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국민의힘 드림이라고 돼 있죠. 네, 이거, 어, 당원이 주인인데 강제로 주인을 만들어 주-, 주셨어요. 이 사람은 허경영 열혈 팬이라고 합니다. 허경영 총재님 열혈 팬인데 왜 강제로 자신을 가입을 시키고 이런 안내 문자가 왔느냐 하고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. 조금 더 확인을 해보면 알겠지만요. 이분이 직접 국민의힘당에 전화를 해서 따지고 탈당을 하면 됩니다. 근데 이것이 이 사람 한 명으로 끝나지 않고 만약에 이것이 조직적으로 정말로 정보 유출을 통해서 했, 했거나 멋모르는 어떤, 어, 어르신들 그런 주민번호를 이용해서 했다고 한다면은 이거는 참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약간의 철자가 틀리기도 했는데, 어, 타자가 익숙치 않은 어떤 어르신일 수도 있고요. 어, 이게 만약에, 어, 이분의, 이분의 가족분이 했다면 별 상관은 없어요. 그나마 가족 간의 문제니까 잘 풀면 되는 거지만, 이게 만약에 정보가 유출돼서 이런 거라면 이건 철저히 조사가 들어가야 될 부분입니다. 예, 이거는 국가혁명당 당 차원에서 나서 주셔도 될 만한 문제인 것 같고요. 아니면은 언론에서, 진짜 언론의 역할이 뭡니까? 이런 부당함과 부조리들을 밝혀내고 국민에게 알 권리를, 어, 알려주는 게 바로 언론의 힘 아닙니까? 방송국과 언론들에서 이런 걸 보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
여러분들께서 그 카톡 제보하기나 이런 쪽으로 해서 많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각종 방송사 제이티비씨, 와이티엔 뭐 등등 있지 않습니까? 이 국민의힘 당에서 이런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게 말이 되냐라면서 한번 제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을 함께 보내주셔도 좋고, 어, 사진을 함께 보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정정당당하게 싸워야죠. 당원수 늘리고 여론조사 조작하고 이러면 됩니까? 예? 우리 후손들에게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 나중에 우리 후손들이 뭐라고 손가락, 손가락질 하겠어요? 예? 우리 선조들은 옛날에 정견 유착하고 언론까지 뭐 이러고 뭐 조사 기관까지 그러고 강제로 당원 가입하고 이게 말이 됩니까? 예? 제일 야당이란 측에서 이러면 더더욱 안 되죠.